안녕하세요, 이호쇼티비입니다. 참 오랜만이죠? 오늘은 이거 그 뭐지? 누가 코스튬을 만들어주셨는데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재밌어요. 음. <laughs> 한 사람 혼자 자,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길 다 알거든요. 깨봤는데 참 재밌더라고요. 보시면 한번 해볼게요. 좋을 거예요. 처음 일단 여기서 어떻게 해요? 그냥 여기 네, 네 번째 칸에서 옆으로 꺾고 가만히 있으세요. 그 다음에 포토 타시고 여기 첫 번째로 오세요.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딴, 딴 아래로 여기 가운데 가운데로 가신 다음에 어차피 못 타실 건데 어차피 이쪽 이렇게 해서 여, 여기로 가시면 안 돼요. 어. 페이크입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다시. 음, 깨볼게, 깨봤는데, 진짜 어려워. 아까, 아까 거의 다 왔는데. 저기까지만 깨면 이제 구성 끝입니다. 그 다음에 쉬워요. 역시 쉽죠? 모터를 아래 바로 꺾으시면 되고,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해주면 돼. 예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, 이렇게, 아래, 멈추면, 이렇게, 자, 쭉 달려가셔. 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거의 다 깨버렸는데, 아깝다. 자, 여기가 이게 술장님 길이라서 <laughs> 여기야. <laughs> 처음에 갸우뚱하죠, 이분들? 음, 예상으로 저기 통과 못할 듯. <laughs> 인빈 졸업한 사람 쉽게 깹니다.
자, <laughs> 이분들의 위에 빨리 깨주죠. 그래. 그게 알겠어. <laughs> 스피드하게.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다. 이것은 말 그대로 정, 지옥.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다. 이것은 지옥. 대답이 또 베비알이다. 이것은 베비과 지옥입니다. 게임의 그 한번 해보세요. 한번 해보시면 멘탈 타산나요. 죽을 뻔 죽을 축하. 자, 빨리 가도록 하죠. 일단 스피드 시작합니다. 자, 쭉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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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뭐, 모습이 원래 이랬네요. 아, 난고플락이죠. 난리 났어. 자, 신중히 가고 있습니다. 스노우, 스노우 선수 천천히 <laughs> 까먹었나 볼때. 어, 뭐야? 오늘 어, 어, 죽었죠. <laughs> 시작했는 건 역시 어려운 고수와 함께 동반해. 아, 레천은 절대 아니고요. 고수와 함께 얘기할. 아, 무슨 고수냐고요? 어, 잘못하셨나 봅니다. 설마 반대편도 타셨나? 그죠? 아, 버그가 계속 이 버그한데 <laughs> 저 점점 고장나는 걸 기분 탓인가? 스노우 선수 수다이 가고 있어. 이거 어떻게 안 되셨길래? 이렇게 또, 또 반대편 타셨. 어, 뭐, 어, 아니구나. 자, 신중히 타이밍 기다리죠. 아, 그게 아니야. 아, 제가 이 <laughs> 아, 이분 진짜 사기시. 예, 진짜 사기시. 야, 어떻게 증기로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, 이거? 야, 이거 그림자도 있고. 신기해. 자, 타이밍 모르시죠? 네. 쭉 가세요. 나도 아까 저러다 죽었지. 길만 잘하면 돼요. 어. 길만 잘 외우면 잘, 잠도 잡는데, 진짜? 나나나나나나 딴딴딴딴딴 따라라라라란딴딴딴 따라라라라란딴딴딴딴딴 따라라라라란딴딴딴딴딴 나가버리까. 근데 아직 삼 분밖에 안 일했네요. 야, 삼 분 동안 몇, 몇 번을 쓰길래 이렇게 어려운 맵. 답답하다. 라라라라라라라따따라따따따따 따라. 아, 이게 무슨 노래냐? 그 언더테일 게임 오버. 언더테일로 꽂혀가지고 벨소리도 언더테일 그 불사였나? 그걸 바꿨고 참 좋아요. 참도 잘. 아, 닌텐도로도 하려고 했는데 한글화가 안 되더라고. 게임스에서 쳐들어가지고. 아, 어떻게 하는지 모르죠. 난감하죠, 이분. 저걸 왜 만들었어? 음, 난리 났죠? 자, 나갑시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같이 그냥 살살 날아가는 거였는데요. 아, 이제 축하. 한테 좋은 소식이죠. 엘프고 관련 소식인데요. 컨텐츠가 잘 들어올 거예요. 네. 화요일 날은 이제 게스트분이 안 됐고, 한 토요일? 그때 이제 엘프고 게스트분이랑 같이 할 거고, 화요일 날 바로, 네, 준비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화요일 날, 목요일 날 시간 많아가지고, 제가 학교 다니잖아요. 그래서 학원 끝내고 바로 이제, 바로 집으로 오는데, 그때 이제 하면 됩니다.
자, 어쨌든 컨텐츠가 몇 분 했지? 잠시만요. 십, 네, 음. 자, 어쨌든. 어, 안녕히 계세요. 빠이.